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드컵에 못 나가는 선수 중에 가장 잘생긴 선수 노르웨이 디카프리오 엘링 홀란드.
월드컵에 못 나가는 선수 중에 가장 귀여운 선수 이탈리아의 곽한구 돈나룸마 인사드립니다.
아니 돈나룸마씨 귀엽다면서 곽한구라뇨?
아이, 곽한구가 어때서요? 팬더처럼 귀엽게 내려앉은 다크서클이 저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차라리 김수용이라고 하시던가요? 그 양반이랑 가깝게 지냈다간 당신 페라리를 훔쳐갈지도 모른다고요?
요즘 페라리는 위치 추적까지 된다는 건 모르십니까? 오히려 훔쳐간다면 한구형 만나러 한국에도 가보고 좋지 않겠어요?
하긴 뭐 돈나룸마씨 주급이라면 그 정도야 별것도 아니겠죠. 아무튼 그래서 카타르 월드컵 전력 분석 그 팀이 알고 싶다의 두 번째 손님은 누구시죠?
무무 무자로 시작하는 말은
무더위 무다리 무의미 무기질 무관왕 케인. 바로 무관왕 케인 선수가 이끌고 있는 삼사자 군단 잉글랜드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여기도 무관 저기도 무관 방방곡곡 무관시대가 열렸다. 제 차는 페라리, 제 트로피는 아우디, 잉글랜드의 주장이자 무관의 아이콘 해리 케인입니다.
실력만 놓고 보면 트로피 한두 개쯤은 있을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무관인 사나이, 삼사자 군단의 얼굴 마담이자 무관의 이모티콘 데클란 라이스입니다.
그럼 먼저 대표팀의 주장이신 케인 선수께서 간단한 팀 소개부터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레스 사우스게이트, 일명 남문 감독이 이끌고 있는 우리 잉글랜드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들고 나올 것이 유력합니다. 최근 램스데일의 폼이 좋긴 하나 골문은 역시 픽포드가 지킬 것으로 보이며 센터백에는 역시 똥쟁이 새끼와 바보 새끼, 아니 다이어와 매과이어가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저 라이스가 그 바로 앞인 삼선으로 나올 예정이며 중앙엔 수많은 빅클럽의 구애를 받고 있는 발방미인 벨링엄이 핸더슨을 밀어내고 선발로 나올 것이 유력합니다.
최근 들어 아놀드의 폼이 좋지 못한 관계로 좌우 윙백은 루크쇼와 카일 워커의 출전이 예상되며
이선엔 첼시의 미래 메이슨 마운트, 오른쪽 날개인 맨시티의 미래 필 포든, 왼쪽 날개인 양팀 모두에서 뛰었던 라힘 스털링의 선발 출전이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앙엔 누가 뭐래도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 저 해리 케인이 활용 점정을 찍으며 득점왕과 우승에 도전할 계획입니다.
벤치 역시 모르는 선수를 찾기 힘들 정도로 완벽에 가깝지 않습니까? 공격만 놓고 봐도 윌슨, 사카, 그릴리시, 래시포드 전원이 프리미어리그 선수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미드필더 역시 메디슨, 갤러거, 핸더슨, 필립스, 남들이 보면 후보인 게 믿기지 않는 선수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비는 또 어떻고요? 주전 센터백보다도 기량이 좋은 화이트와 스톤스를 시작으로 크로스 최강 아놀드, 프리킥 최강 트리피어는 물론 쓰리백에서만큼은 철벽이나 다름없는 일 급 스위퍼 코디까지 있습니다.
거기다가 후보 골키퍼가 무려 닉 포프와 램스데일이라니 세상에 어떤 팀이 이보다 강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뭐합니까? 메다라인이 선발로 나오는 이상 우승이 뭐야, 팔 강도 간당간당하지 않겠습니까?
이봐요 조카프리오씨, 혹시 우리 잉글랜드 대표팀의 별명을 알고 계십니까?
조카프리오가 아니라 디카프리오거든요. 아무튼 뭐 잉글랜드의 별명이라면 삼사자 군단 아닙니까?
그럼 어째서 그렇게 불리는지도 알고 계시겠네요.
제가 외모뿐만 아니라 상식도 수준급이거든요. 사자왕 리처드 일 세가 십자군 전쟁에서 사용했던 문장에서 유래한 대표팀의 엠블럼 속에 세 마리의 사자가 있기 때문이죠.
그럼 혹시 이 세 마리의 사자가 살아 움직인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그게 무슨 소립니까? 하여간 뻥글랜드 선수 아니랄까봐 입만 열었다 하면 뻥인 겁니까?
뭐 진짜로 사자가 움직인다는 건 아니고 대표팀에 발탁된 선수 중 세 명이 삼사자의 은총을 받아 사자 같은 활약을 펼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사자는 당연히 저 해리 케인이고요. 그럼 두 번째 사자는 누구입니까? 라이스 선수입니까?
아이, 전 안타깝게도 짬순에서 밀려 은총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럼 누구죠? 아무래도 역시 최고참인 핸더슨과 트리피어 선수겠죠?
벤치가 유력한 그 양반들이 사자는 무슨? 그러니까 누구냐고요? 픽포드와 워커 선수입니까? 하여간 답답들 하시긴 그렇게 눈치가 없으니 월드컵도 못 나가죠. 나머지 두 명의 사자는 해리 매과이어와 에릭 다이어입니다.
<laughs> 아니, 그 양반들은 사자가 아니라 사자 아닙니까? 한 명은 화장실에서 한 명은 경기장에서 똥이나 싸고 앉았는데 사자는 무슨 사자입니까?
대표팀에선 다를 테니 두고 보시라니까요. 똥에 똥을 더하면 더러워서라도 공이 피해가는 법. 녀석들이 월드컵 최소 실점을 기록하며 저에게 첫 우승컵을 안겨줄 겁니다.
아이, 전 사실 사자의 은총 같은 건 믿지도 않지만 최대한 그 선배들에게 공이 가지 않도록 완벽하게 삼선을 지키며 어떻게든 우승까지 노려보겠습니다. 스톤스나 화이트를 쓰면 해결될 문제를 참 어렵게도 풀어가시는군요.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수비만 빼면 세계 최강이라 해도 틀린 말이 아니지만 단 두 명의 수비로 인해 번번이 우승을 놓치고 있는 삼사자 군단 잉글랜드, 과연 이번 월드컵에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